지회의 최수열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사랑으로 전하는 153지회에서 발제를 할 수 있는 기회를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로마서 13장 1절입니다. 각 사람은 위에 있는 권세들에게 복종하라. 권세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지 않음이 없나니 모든 권세는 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바라.
그러므로 권세를 거스르는 자는 하나님의 영을 거스리니 거스르는 자들은 심판을 받게 하리라.
다스리는 자들은 선한 일에 대하여 두려움이 되지 않고 악한 일에 대하여 되나니 네가 권세를 두려워하지 아니하려느냐? 선을 행하라. 그리하면 그에게 칭찬을 받으리라.
그는 하나님의 사역자요 세상을 베푸는 자니라. 그러나 그가 바로 행하고 두려워하라. 그가 공연히 칼을 가리지 아니하였으니 곧 하나님의 사역자가 되어 아래 행하는 자에게 진노하실 자라 보응하는 자니라.
그러므로 복종하지 아니할 수 없으니 진노 때문에 할 것이 아니라 양심에 따라 할 것이라.
너희가 조세를 바치는 것도 이로 말미암음이라. 그들이 하나님의 일꾼이 되어 바로 이 일에 항상 힘쓰니라.
모든 자들에게 줄 것을 주되 조세를 받을 자에게 조세를 바치고 관세를 받을 자에게 관세를 바치고 두려워할 자를 두려워하며 존경할 자를 존경하라. 로마서는 총 16장으로 되어 있는데 이제 8장, 9장을 넘어가면서 12장이 되면은 이제 성도로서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구체적으로 열거하고 이제 13장에 이제 세금에 대한 얘기가 잠깐 나오는데 결국엔 바울이 봤던 그 세금에 대한 관점도 여러 커뮤니티를 공동체를 이루어가는 중요한 또 재정이기 때문에 각자의 그리스도의 의무, 책무 입장에서 로마서 13장에서 다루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희가 교회에 출석하면서 각자의 분량대로 헌금을 해서 교회 커뮤니티가 운영되는 원리가 전체 크게 보면 국가의 원리에서도 재정에 대한 부담을 각자 해야 되기 때문에 법을 정해서 하는 부분, 그거에 대해서 순응해야 되는 부분, 또 사명 부분을 바울이 얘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저희가 이제 Good Business Plus를 가지고 성경적 경영 원리 6가지를 매주 한두 개씩을 가지고 고민하고 묵상하는데, 오늘은 이제 책임의 원리하고 신뢰의 경영이 제가 발제하는 부분에 관련된 기독 경영 6가지 원리가 되겠습니다. 책임 경영 부분 중에서도 특히 법적인 책임, 그리고 저는 이제 세금을 많이 또 자문을 하는 부분이 있어서 단순히 기술적인 tax의 이런 부분보다는 이제 기업의 영속적인 관점에서 세금을 많이 바라보는 이제 그런 부분도 같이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세금은 이제 장부에 기반하다 보니까 이제 어떻게 하는 부분들이 평소에 유지하고 있는 이제 회계 기록과 이제 세금과의 관계에서 투명성 부분을 또 어떻게 할 건지가 기독교경영연구원에서 이 부분을 책임 원리와 신뢰 원리가 이제 충돌할 수 있는 부분을 열거하고 있고, 그 부분도 함께 같이 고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구체적으로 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절세와 또 조세 회피, 이제 왼쪽으로 가면 절세가 되고 오른발을 디디면 이제 조세 회피, 탈세가 되는 거라서 항상 그 모호한 부분의 영역이 있습니다. 그래서 당연히 세금을 좀 줄여야 되는 부분들이 여기 발제 자료에도 있습니다만은 세금이 이제 물건비, 인건비 기업을 하시다 보면 비용률 크게 물건비하고 인건비로 나누는데 어떤 회사의 경우는 이제 세금이 오히려 인건비보다 훨씬 많은 회사도 있고 그래요. 물건비 다음으로 세금이 중요하기 때문에 한 푼이라도 아껴서 또 재투자를 해야 되는 재원이기 때문에 이제 세금을 어떻게든 아끼려고 하는 부분인데, 우선은 이제 세금을 아끼기 위해서는 이제 비용을 많이 계산을 하게 되면 되겠죠. 또는 각종 법에서 이제 해주고 있는 세액공제 요건들을 다 구비해서 이제 R&D 연구 인력 개발 세액공제입니다. 중소기업 투자 세액공제. 제가 보니까 그 CBMC 대표님들이 그 R&D 세액공제는 많이 받으신 것 같고요. 이제 주식회사의 경우입니다. 그리고 이제 인력 고용에 대한 또 고용 채용에 따른 그런 투자 세액공제는 하여튼 기본적으로 받으시고 두 개는 또 중복이 되기 때문에 많이들 받으시는 것 같습니다. 놓치고 있는 것 중에 하나는 규정을 세법이 요구하는 수준까지 규정을 미리 마련해 놓으면 이제 규정상으로도 비용을 공제받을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 이 부분은 많이들 놓치고 있는 것 같아요. 특히나 이제 대표이사의 급여를 초기에는
잠시 후 2시 방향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목적지가 있습니다.
대표이사 급여를 좀 적게 받고 또 어떤 비즈니스가 나름대로 또 성장을 하는 상황에서도 대표이사님들이 급여를 의외로 적게 받아서 이제 두 가지 측면이 있는데, 하나는 이제 세금을 좀 내는 측면도 있고, 두 번째는 고객하고의 단가 협상을 할 때 대표이사의 급여가 제대로 비용이 안 들어가다 보니까 단가 협상할 때 원가의 근거 자료로 삼지를 못하기 때문에 고객하고의 단가가 자꾸 올라가지 못하는 그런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대표이사님 과연 얼마를 받아야 할까? 업계에서 받고 있는 평균 이상 수준으로 받으셔야 되거든요. 그리고 그것이 이제 회사의 장부의 비용으로 들어가고 또 절세도 되고 또 고객하고 협상할 때도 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대표이사의 급여를 잘 관리하셔야 되는 것 같고, 특히 임원에 대한 퇴직금은 거의 장부에 계상을 안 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이제 그 부분이 여러 가지 이유가 있으신 것 같은데, 저는 세무 관점에서 보면 대표이사는 연봉의 10분의 1 곱하기 2배 이상을 퇴직금으로 비용 처리할 수 있기 때문에 충분히 활용하셔서 해야 됩니다. 직원들이 이제 예비 교통비라든가 복리후생에 대한 규정이 이제 대기업의 경우는 이것이 너무나 잘 구비가 되어 있는데, 우리 CBMC 중소기업 대표님들은 이런 규정이 좀 미비가 많이 돼 있어서 이제 규정을 정비하는 것만으로도 여러 가지 그 절세 효과를 거둘 수 있는 부분이 현장에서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이제 이렇게 비용을 잘 챙겨가지고 절세하는 반면 비용을 잘 챙기지 못했는데도 불구하고 이제 세무상 비용으로 들어가서 당장에는 티가 나진 않지만 2년, 내년 또는 5년까지도 보기 때문에 업무와 관련 없는 지출이 이제 통장에서 빠져나가고 이제 그 부분이 충분한 그 증빙이 구비되지 않은 상태에서 이제 세금 신고를 하기 때문에 나중에 큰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비용을 당연히 인정을 해주지 않는 것뿐만이 아니라 법인세는 이제 내야 되고요. 그게 이제 법인세로만 끝나는 게 아니라 이제 대표이사님의 소득세, 이제 상여 처분이 돼서 법인세도 내고 소득세도 내는 이제 이중의 세금을 나중에 가서 가산세와 함께 부담을 하시게 되는 거고요. 그 업무상 필요에서 이제 마케팅 비용 접대비 이제 법인세법에서 인정을 하고 있고요. 다만 50만 원 이상의 경우에는 어떤 목적으로 누구와 했는지 이제 기재를 해주시기를 요청을 하는 것 같고, 이제 이 부분도 많이 놓치는 것 같은데, 이제 사회 통념상 일반적으로 인정된 범위 내에서 경조금을 이제 비용으로 인정하고 있는데, 과거에 10만 원 하다가 지금은 물가가 많이 상승해서 세법에서 20만 원까지 인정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20만 원까지는 청첩장, 부고장으로도 충분히 비용 처리가 되고, 어떤 고객의 경우는 나는 뭐 여러 가지 고마운 부분이 있어서 뭐 30만 원, 50만 원, 100만 원 하실 수도 있고요. 이제 그 부분은 충분히 법인의 비용으로 처리할 수 있. 다만 20만 원 초과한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법인세법상에서는 비용으로 인정하지는 않는데, 회사의 장부에는 비용으로 가는 겁니다. 법인 신용카드를 많이 지출하시는 부분들을 봤는데, 사업과에 관련된 경비 지출이 가이드라인이 나름대로 있어야 되는데 이 부분이 이제 불분명한 영역이 있는 것 같아요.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해야 되는 대표이사님들 또는 임원들, 직원들이 이제 법인 신용카드를 각자 비즈니스 활동에서 사용하고 있지 않습니까? 제가 볼 때는 이제 대표이사님들의 그 지출 가이드라인이 곧 법인의 가이드라인이 될 것 같고요. 쉽지 않은 영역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 부분을 고민을 하다가 나름대로 규정, 저 나름대로 원칙을 가지고 있는데, 제가 세우고 있는 원칙은 뭐냐면, 저는 살고 있는 집이 서초구고 회사도 서초구입니다. 그래서 집과 회사가 한 5km 이내에 있어가지고 좀 애매해요. 그래서 나름대로 중간선을 그어서 집으로부터 2.5km 이내에 사용하는 거는 제가 보니까 개인적인 거더라고요. 그리고 그걸 벗어나는 부분은 법인이더라고요. 그래서 교회가 참 중앙에 있어요. 중앙에.
집과 회사의 사이에 교회가 있는데 교회는 가만히 보니까 개인이더라고요. 그래서 교회에서 쓰는 거는 다 개인 카드. 예, 그리고 중간에 이제 저희 집하고 회사 사이에 백화점이 하나 있어요. 백화점. 그럼 백화점은 어떻게 해야 되나? 그래서 백화점을 할 때는 이제 누구하고 하느냐에 따라서 가족하고 하면은 개인 카드, 직원하고 하면은 법인 카드, 이렇게 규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CBMC에서 쓰는 것은
CBMC 쓰는 것은 비즈니스 활동입니다.
출장 가가지고 그 개인 거 사러 가면 되는.
그래서 애매한 경우가 있습니다. 애매한 경우. 50대 50인 경우는 비즈니스 활동인 경우가 많고요. 가족을 중심으로 애매하면 그건 개인 활동으로. 그러니까 모호한 영역이 있는데 이제 모호하다고 하실 때 보면은 50대 50이면 비즈니스 활동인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 적격증빙을 갖지 못하는 경우 비용 인정. 이게 적격증빙이라는 건 뭐냐면은 이미 비즈니스 활동을 하기 위해서 회사의 비용이 잘 지출이 됐는데 세법에서 얘기하는 증빙을 구비하지 못해서 비용으로 인정 못하는 경우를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대부분 가지급금의 발생 원인이 되고 있고요. 이제 적격증빙은 뭐 계산서, 카드, 뭐 현금 영수증 등 또 개인들한테 지급하는 원천징수 하는 것도 다 적격증빙인데 적격증빙을 갖추지 못한 사례가 종종 많이 있으신 것 같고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그냥 포기하고 누적되다 보니까 나도 모르고 직원도 모르고 회계사무소만 아는 가지급금이 많이 누적돼서 쌓여가지고 몇 년을 쌓다 보니까 1년 매출액 가까이 되는 회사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상당히 심각한 거죠. 가지급금은 그때그때 바로 해결을 해야 되지, 쌓아놨다고 해서 세무사 사무실에 회계사, 세무사가 대신 해결해 줄 수 있는 영역이 아니다 보니까 사업과 관련해서 지출을 하셨을 때는 잘 메모를 하셔가지고 가장 정확한 증빙은 대표이사 직원이 아시니까 지출결의서에서 왜 지출했는지 육하 원칙에 의해서 지출결의서에 잘 적으시고, 다만 그것이 세법상 적격한 증빙을 갖추어지 못했을 뿐이지 비즈니스 활동에 정당하게 쓰인 거라면 법인의 비용 처리를 해주시는 게 이제 가지급금을 줄이고, 다만 법인세법상 요건을 갖추지 못했기 때문에 2%의 가산세는 내시면 됩니다. 가산세 내고 가지급금이 없는 게 낫겠죠. 실제로 쓰신 거니까. 다만 한 가지 주의할 거는 이제 리베이트 확대해서 생각해 보면 이제 사회에서 얘기하는 거는 뇌물, 이제 이런 부분은 법인세법상 장부에 비용으로 처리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아무리 지출결의서를 작성하신다고 해도 지출결의서에 리베이트 또는 이렇게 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부분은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필요한 그런 부분이 없는 세상이 되는 게 너무나 좋고, 이제 현실적으로는 이제 그런 부분이 있다 보니까 이제 소소하게 하시는 부분이 있는데, 이제 그 부분은 대표이사님의 소득세 내고 난 본인의 자금으로 하실 수밖에 없습니다.
그 비기업을 운영하시던 박 대표님이 가지급금 위험에 무방비로 노출이 돼 있어서 10년 정도 법인을 하셨는데 이제 관례상 리베이트 그동안 줬던 것들이 쌓여서 5억 정도 장부에 있습니다. 1년 전에 이제 급하게 자녀를 결혼시키다 보니까 이제 신혼집 마련을 위해서 회사 돈 5억을 써서 약 10억 정도가 장부에 지금 가지급금, 이제 가지급금이라는 건 지급을 하였으나 회계 처리를 못한 거죠. 그래서 세무서에서 해결하라라고 왔는데 이제 그동안 몰랐던데 통지를 받고 나니까 어떻게 하면 가지급금에 따른 세금 부담을 또 줄일 건가 하는 이제 이런 문제 앞에서 과연 어떤 세금을 박 대표님은 여기 실제 박 대표님 여기 안 계십니다. 그냥 제가 사례를 만든 거니까요. 일단은 회사 돈이 나갔기 때문에 가지급금은 이제 대여금으로 볼 수 있습니다. 대여금. 그래서 대표이사께서 회사로부터 빌려간 돈이라고 해서 이제 4.6% 연 이자율입니다. 이제 이자를 안 받았지만 받은 걸로 쳐서 법인세를 내라. 그리고 대부분 또 회사 운영하시다 보면 금융기관 차입금이 있잖아요. 그 차입금에 또 10억 정도 이상 차입금에 대한 이자가 발생할 수 있는데 이제 이자를 한 푼도 비용으로 인정받지 못해서 법인세를 또 부담하게 되는 거고요. 그다음에 이제 4.6% 법인은 안 받았지만 받은 걸로 치니까 이제 그걸 받은 사람이 누구냐, 대표이사로 간주해가지고 대표이사 박 대표님은 또 상여를 또 소득세를 내게 되시는 거죠. 이것이 이제 직접적으로 당장 부담해야 될 세금이고요. 이런 계량적인 부담 말고 또 계량적인 부담이 추가돼서 이제 또 다른 문제까지 번지게 되는데, 당연히 비용을 처리했어야 되는 건데 이제 아직 증빙을 갖추어지 못해서 자산으로 멀쩡히 있다 보니까 이제 회사는 가공의 자산이 돼가지고 혹시라도 이제 그 박 대표님의 회사의 주식 가치를 평가할 때 가공의 자산이 평가되는 주식 가치가 더 실제보다는 높게 평가해서 이제 배당이나 증여 이런 부분에 세금이 증가하는 거고요. 대출을 하는 금융기관 입장에서는 가지급금이라는 재무제표가 오면 아, 이건 비용이구나 라고 해서 보정을 합니다. 그래서 자산으로 안 보고 하기 때문에 자산인데 왜 내 신용등급이 안 좋지? 다 알고 있는 거죠. 이건 자산이 아니라는 거를. 그리고 또 상속세 부분, 상속세 이제 10년 동안 자녀들한테 준 부분들이 이제 가지급금인데 회사 장부를 보면 자녀가 가져간 걸로 돼 있으니까 상속이나 이제 증여세 부분도 부담이 되는 거고요. 1인 기업이기 때문에 이제 배임 횡령 부분은 누가 고발할 사람이 없는데 주주가 2명 이상이다 보면은 이제 배임 횡령으로도 가지급금이 번질 수 있기 때문에 형사 책임을 또 담당해야 돼가지고 세금 문제뿐만이 아니라 여러 가지 다른 문제들까지 부수적으로 부담을 하시게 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간단히 발제를 했고요. 그냥 조세 순응하는 게 가장 맞는 건데, 절세 이제 조세 회피를 이제 하시는 방법으로 수입은 줄이고 비용을 늘리면 너무나 간단한 방법이죠. 근데 이제 수입을 줄이는 거는 현실적으로 굉장히 어렵습니다. 우리나라는 이제 국세 통합 전산망이 다 가동이 되고 있어서 상대방하고 거래해서 세금계산서를 끊지 않을 수가 없기 때문에 세금계산서 자체를 누락한다고 하면 모를까, 우리나라에서 비즈니스를 하면서 수입을 누락하는 방법은 원천적으로 어렵습니다. 수입을 누락하게 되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 이제 그거는 B2C, B2B가 아니라 B2C, 개인을 상대로 하는 비즈니스 경우는 일정 부분이 매출이 안 잡혀요. 그러나 제가 이제 CBMC 활동을 하면서 그 B2C 하면서 간과했던 분 때문에 비즈니스를 접어야 되는 대표님이 계셨어요. B2C 개인들한테 5만 원, 6만 원 이렇게 받으시잖아요. 근데 그게 이제 어디로 받냐면 개인 통장으로 다 받으셨더라고요. 이제 어떤 분이 그거를 이제 고발을 해가지고 이제 국세청에서 개인 금융계좌를 다 5년가를 받아서 돌리니까 5만 원, 6만 원 합친 게 5년 동안 하니까 엄청나게 컸어요. 부가세 누락입니다. 10%. 그다음에 가산세 따따블을 맞으니까 그거 5만 원, 6만 원 얼마 안 되는데 합치고 5년 동안 합치니까 낼 수가 없는 세금. 그래서 이제 그것을 소위 세금 폭탄이라고 했는데 감당이 안 되는 거죠. 앞으로 벌어서 갚을게요. 그래서 안 돼가지고 비즈니스를 접으시는 것 같더라고요. 비용을 늘리는 이런 유혹에 대한 부분들이 있으셔서 좀 유혹이 없는 게 제일 좋고요. 또 있었다면 어떻게 잘 극복을 하셨는지. 오늘 제가 몇 가지 이제 세무 위험에 대비하는 노하우를 말씀드렸는데 이미 또 잘 실행하고 계신 분이 여기 계시고요. 또 테이블에서 나눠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나중에 마무리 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만은 제가 생각하는 가장 절세, 세금을 잘 관리하는 방법은 회계 기록을 잘 올바르게 기재하는 것이 절세의 시작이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그런 얘기들은 많이 안 해주시는 것 같아요. 유행은 많이 얘기하는데 정도는 얘기를 안 하는 것 같아요. 이제 저는 이제 한 30년 기업들의 장부를 보기 때문에 대표님들께서 뭐라 말씀 안 하셔도 장부를 30분 딱 보고 나면 아, 우리 대표님은 어떻게 경영을 하실 거라는 예측이 됩니다. 그게 다 장부에 나와 있어요. 근데 세무조사 하는 사람들은 얼마나 더 빠꼬미로 보겠습니까? 뭐 작은 회사니까 안 나오죠, 당연히. 그래서 이제 문제가 됐을 때는 뭐 며칠 와서 우리 대표님 사무실에서 뭐 세무조사 하지는 않고요. 다 이미 관련 자료들 디지털로 다 받아서 몇 번 돌려가지고 이미 적출된 것이 나오기 때문에 작은 회사들이기 때문에 아마 바로 세무조사는 안 하실 것 같은데 여차저차 해가지고 혹시라도 이제 관심이 되게 되면 거의 내야 될 세금은 정해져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그럴 때 가장 강력하게 대비를 할 수 있는 거는 이제 과거의 기록들은 사라져 버리기 때문에, 기억들은 사라지기 때문에 기록을 잘 남겨두는 게 나중에 이제 대비하는 거가 되겠습니다. 많이 하셔가지고 지금 이제 소득이 많으신 분들은 세금을 좀 적게 내야 되는 고민을 하시는 것 같고, 사업을 시작한 지 얼마 안 됐거나 아니면 비즈니스 모델이 정착하지 않은 사업군들은 지금 손해가 나고 있는데 무슨 세금 얘기냐. 이제 그렇지만 금방 옵니다. 이익이 발생할 날이. 세법에서는 지금 손해가 나는 거는 차곡차곡 쌓아뒀다가 10년 안에 다 공제받을 수 있어요. 그래서 세금은 늘 계속기업 관점에서 바라보는 겁니다. 지금 적자가 영원히 적자 아니지 않습니까? 지금 적자는 저축입니다. 저축. 비즈니스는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세금은 여기 관리 방안이 거창하게 했는데 방안 1, 방안 2, 방안 3, 방안 4 다 이게 화살표가 있으니까 마치 순서로 가는 것 같은데 계속 돌고 도는 겁니다. 규정은 마련했다고 해서 끝나는 게 아니라 계속 업그레이드를 하는 거고요. 기록은 너무나 중요한 것 같습니다. 기억은 한계가 있는데 기록은 정직합니다. 결산을 왜 해야 될까요? 세금을 내기 위해서만 한다면 너무 낭비가 많은 거죠. 대표님들은 매월 매출 계획 대비 실적, 비용 계획 대비 실적을 혹시 보고 계십니까? 아니면 분기마다 봅니까? 아니면 1년에 한 번씩이라도 보시나요? 최소한 분기 단위는 봐야 되겠죠. 왜? 세금을 절제하려고? 아닙니다. 내가 의사결정한 것들이 기록상으로 봤을 때 지금 잘 가고 있나? 나의 주의를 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또 다른 의사결정을 활용하기 위해서 나의 의사결정의 산물인 기록들을 자주 들여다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비즈니스 모델은 우상향으로 이렇게 점진적으로 나가는 것 같아요. 근데 볼 때는 너무 답답하죠. 지금 손해가 나는데 <laughs> 이걸 보라는 얘기야. 보셔야 됩니다. 그래야 자극이 되는 거죠. 비용을 줄일까? 지금 그럼에도 불구하고 투자를 할까? 왜 생각만큼 매출은 안 나는 거지? 직원들하고 토의를 해야 되는 거죠. 기도할 때 구체적으로 놓고 해야 되는 거죠. 안 보면 양심은 편안하죠. 그러나 연간 실적은 안 좋아집니다. 그래서 결산을 하는 겁니다. 이제 올바른 결산이 절제의 시작이고요. 주변에 이제 동역자들이 많이 있으니까 이제 많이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업이 적을 때는 회계팀을 둘 수가 없죠. 그래서 이제 아웃소싱을 하는 거죠. 아웃소싱을 해서 기장을 맡기죠. 기장을 맡기는 걸로만 끝나지 마시고 자주 만나서 커피도 먹고, 그래서 1년차, 5년차, 10년차, 20년차 대표님이 되면 아무리 회계세무를 몰라도 통밥으로 다 찍어낼 수 있는 거죠. 근데 자꾸 커피를 마셔야 돼요. 얘기를 하고 챙기시면 됩니다. 성경적 경영 원리가 너무나 많이 충돌되고 있고 이제 KC기업 경영자분들이 현장에서 딜레마, 저 또한 딜레마가 있는데 어떻게 할까요? 네, 투명한 정보를 공개하는 경우 세금, 거래처 관계 당장 손해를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영혼의 관점에서 보면 손익계산서는 플러스입니다. 그래서 당장에 손해를 보더라도 투명하게 경영하는 게 절세입니다. 조세 순응과 조세 회피의 사이에 있다면 나만 알겠지? 직원도 알까? 거래처 알까? 하나님도 아시는 거죠. 당장은 절세를 해서 좋지만 세금 폭탄을 맞으면 계속 기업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세금은 늘 계속기업 관점에서 보셔야 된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